안녕하세요, 콩주님들. 아콩이에요. 오늘은 드디어 롱폼을 가져왔는데요. 제가 며칠 전에 콩주님들이랑 무무를 하다가 제일 많았던 중복되는 질문 중에 하나가 홈케어 어떻게 하냐는 질문이었어요. 아무래도 제 팔로워분들 중에서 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되게 다양하지만 십 대, 이십 대 콩주님들이 피부과 가격이 너무 부담되다 보니까 홈케어를 많이 찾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또 진짜 홈케어에 미친 사람이잖아요. 없는 기기가 없고 뷰티 쪽에서 좋다 하는 제품들 다 가지고 다 한 번씩 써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 돈을 주고 써봤으니까 콩주님들한테 어떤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지금 제 앞머리 보시면 여기 잡초 같은 머리 보이시나요? 제가 홈케어에 얼마나 미친 사람이냐면 헤어라인이 갑자기 이뻐지고 싶은 거야. 헤어라인 여기 올리브영 가가지고 제모 이거 스티커 사가지고 여기 헤어라인에 붙이고 촉 뗐어요. 그랬더니 헤어라인이 이뻐졌었다? 근데 이게 다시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잡초가 탄생했습니다. 첫 피뱅도 아니고 이게 뭐야. 그래서 오늘은 피부과를 가지 않아도 집에서만 하더라도 피부과 효과를 낼 수 있는 제품들이랑 홈케어 한 팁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헤어라인 관리법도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이번에 미국 다녀왔잖아요. 제가 피부가 은근히 너무 연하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약해, 피부가. 그래서 외국만 가면 피부가 싹 다 뒤집어져요. 왜냐면 물도 다르고 그러니까. 근데 이번에 미국 갔을 때 피부가 진짜 완전 뒤집어진 거예요. 그냥 장벽이 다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저는 또 일이 계속 있잖아요. 촬영일도 있고 곧 런웨이도 서야 되는데 피부가 너무 망가지니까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소생 제품으로 이게 추천받았던 건데 감사하게도 광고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원래 있던 기기로 그냥 <laughs> 광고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기인데 요새 진짜 잘 쓰고 있고요. 오늘 아침에도 해가지고 뚜껑이 열려있어요. 모드가 총 세 가지가 있어요. 근데 얘를 일단 딱 켜주면은 한국어랑 막 설명이 막 나오거든요. 언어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전 한국인이니까 한국어. 그리고 저는 항상 모든 홈케어 기기를 오 단계, 최고 단계로 사용합니다. 이 기기는 되게 효과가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얘를 일단 일 단계로 해주고 있고 점점 무뎌지면 오 단계로 올리려고 하는데 아직은 일 단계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맨 얼굴에 그냥 아무것도 안 바르고 세안하고 나서 바로 와서 스치듯이 톡톡톡톡 하면서 문질러주시면 돼요. 그럼 얘가 피부를 인식해서 피부에 닿을 때만 빛이 나오거든요. 이 brightening 모드는 저는 원래 주 삼 회를 해주고 있고 솔직히 홈케어 기기가 제가 이십 개, 삼십 개 정도 있지만 효과가 없는 제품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너무 좋은 거예요. 제 데일리템이 되어버렸습니다. 요새 피부 관리는 다 이 제품으로 하는 것 같아요. 미국 다녀온 지 삼 주 정도 됐으니까 빨리 회복하려고 일주일에 세 번씩 꼭 썼는데 얘만 하고 나가면 쌩얼이어도 화장했냐는 소리를 듣거든요. 그리고 얘가 도움 주는 게 피부가 투명해 보이는 느낌을 되게 잘 살려주는 애인 것 같아요. 피부가 맑아지고 투명해지니까 제가 너무 피곤한 날에도 피곤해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피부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여러분. 샤워하고 나서 머리 말리면서 그냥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물기만 닦고 톡톡톡톡톡 해주고 있어요. 제가 이 제품에 더 빠지게 된 게 진짜 피부처럼 모드마다 전용 앰플이 달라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brightening 모드, 레드 모드를 사용했잖아요. 이 글루타치온 앰플을 발라주시면 됩니다. 요런, 이런 우유빛깔 글루타치온 이 앰플을 피부에 전체 도포해주세요. 이 크리스탈 brightening 모드로 피부 투명도를 확 살려주고 글루타치온으로 한 번 더 투명도를 더 올려주는 거예요. 이거 진짜 꾸준히 쓰면은 피부가 유리알처럼 투명해져요, 여러분. 저는 이거를 할 때 주 삼 회 그냥 세 가지 모두 한 번에 몰아서 해버립니다. 그래야지 더 꾸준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관리의 날 이렇게 정해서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모드는 다이나믹 흡수 모드라고 블루 모드거든요. 우리가 화장품을 쓰면 백 퍼센트 다 흡수 안 되는 거 아시죠? 이런 기기를, 디바이스를 사용해줘야지 더 흡수가 잘 되거든요. 앰플이 총 세 가지 있다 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하기 전에 발라주는 거예요. 흡수 모드. 그 성분이 진짜 좋은 성분으로 꾹꾹 담아놓은 앰플입니다. 이렇게 앰플을 잘 도포해주세요. 이게 흡수 모드거든요. 그냥 다른 가지고 계신 스킨케어로 해도 상관이 없는데 앰플들을 써주고 있고요. 그래야지 더 효과에 뭐랄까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일 단계로 해서 점점 올려주시는 걸 추천하는데 삼 단계 정도로 해주고 있어요. 이것만 하고 나면은 수분감이랑 쫀쫀함이 확 채워지는 느낌? 그리고 아까 brightening 모드는 이렇게 이렇게 떼면서 했잖아요. 얘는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 피부 결을 따라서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시고 얘는 매일매일 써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피부 스킨케어는 맨날 맨날 하잖아요. 확실히 그냥 손으로 바르는 거랑 완전 다르게 더 쫀쫀하게 확 밀착되는 느낌, 흡수가 훨씬 잘 되는 느낌이에요. 이거는 저는 일 일 일 회가 아니고 일 일 이 회 해주거든요. 밤에도 그렇지만 아침에도 해줘요. 그래야 화장이 훨씬 잘 먹습니다. 제가 이 분할 화면으로 보여드릴 건데 미국에서 온, 돌아온 직후 피부랑 지금 피부랑 완전 다르거든요. 세 번째는 하이퍼 탄력 모드라고 피디알엠 firming boosting 앰플? 이 전용 앰플이 있어요. 탄력 전용. 이거 진짜 설명을 다 해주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또 탄력 앰플을 발라주셔야 되는데 탄력 주고 싶은 부위 있죠. 저는 이 광대 쪽이랑 팔자 세 가지 모드 중에서 가장 만족했던 게 이 세 번째 모드거든요. 왜냐면 피부를 쫙 잡아주는 게 보여. 눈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 이엠에스처럼 피부를 쫙 잡아줍니다. 그래서 얘는 아침에 붓기 뺄 때도 되게 좋고 저녁에도 탄력 잡아주려고 매일매일 해주고 있어요. 이게 턱선을 따라서 꾹꾹꾹꾹 올려주면서 잡아주는 게 포인트인데 여기 턱선 이렇게 따라서 얼굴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하면서 탄력을 끌어올려주는 거예요. 제가 미국 갔다 오기 전에 피부 상태 탄력도 완전 망가지고 피부 막 뭐 올라오고 난리가 났는데 지금 피부 상태 이렇게 before after로 보면 확연하게 느껴지실 거거든요. 진짜 요즘 과장 안 하고 피부 화장할 때 화장 먹는 게 너무 달라요. 이 제품을 꾸준히 써주니까 피부 지 않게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루틴은 두피 괄사인데, 제가 지금 경락샵을 다니잖아요. 경락이 진짜 비싸요. 경락을 굳이 해야 되나 싶다 하는 콩주님들한테 추천드리는 게 괄사예요. 집에서 경락의 효과를 낼 수 있어요. 물론 경락샵 전문적으로 해주시니까 더 잘할 수 있지만 우리끼리 집에서 풀 수도 있다. 뭘로? 괄사로. 괄사는 제가 얼굴에 쓰는 괄사가 있는데 지금 그 괄사를 여행 갈 때 캐리어에 두고 그 캐리어를 친구 집에 두고 와서 그래서 지금은 없는데 여기 띄워놓을게요. 페이스팩토리 디톡 괄사라고 되게 존이 다양하게 있어서 수근도 마사지 할 수 있고 림프, 뭐 턱 라인, 얼굴 라인, 다리 그냥 모든 곳에서 사용 가능하고 도자기라서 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하거든요. 깨지지만 않는다면. 두 번째로 쓰는 제품은 나무 괄사예요. 얘는 두피 괄사인데 콩주님들이 저한테 헤어라인 천둥초 헤어라인 관리법 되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제가 여기 지금 머리가 좀 많이 났어요. 지금 여기 에스엠피 두피 문신하긴 했는데 여기 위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머리카락이 나 있잖아요. 제가 원래 머리카락이 있던 게 아니고 원래 약간 M자처럼 이렇게 살포시 까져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은 채워졌습니다. 근데 이거를 어떻게 채우냐, 머리숱이 어떻게 그렇게 많냐, 무조건 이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제품이 드라이 전에 사용하면 좋은데 왜냐면 두피 열감도 내려주고 내돈내산으로 또 사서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려 루트젠 진짜 좋은 것 같고 이렇게 머리를 뒤집어 까주세요. 그냥 냅다 까. 냅다 까고 두피에다가 발라주세요. 이렇게. 여기도 정수리까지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원래 손으로 이렇게 이케이케이케 하면서 두피 전체에 퍼트려도 좋지만 제가 두피 괄사를 추천드리는 게 경락샵에서도 두피 괄사는 무조건 하시거든요. 왜냐면 이 두피가 마사지가 되고 풀려야지 얼굴 리프팅이 돼. 두피랑 얼굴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괄사, 나무 괄사 아무 종류나 상관없습니다. 손가락으로 하셔도 돼요. 방금 발랐잖아요. 측두근을 풀어줄 건데 여기 앙 했을 때 보면 약간 올라오는 게 있어요. 이마 부분에. 여기를 이렇게 풀어주는 겁니다. 너무 세게 하지 말고 그냥 시원할 정도로만 해주시면 돼요. 여기도. 그리고 원래 이 괄사 말고 제가 얼굴에 쓰는 괄사 있는데 그 괄사 사용법은 링크 영상 걸어놓을 테니까 여기 참고해주세요. 헤어라인 관리법은 이게 솔직히 다인 것 같아요. 저는 두피 괄사랑 그리고 이 탈모 전용 <laughs> 려 루트젠 탈모 증상 전문 케어 두피 에센스 이 두 개랑 같이 병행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럼 경락샵 대신해서 할 수가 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피부 관리는 톤 프로그램이에요. 너무너무 유명하죠, 여러분. 이렇게 이쁘게 생긴 이렇게 이쁘게 생긴 glazed 통에 들어있는 피부 관리 제품인데 진짜 프로그램이에요. 여기도 영상을 또 하나 띄워놓을게요. <laughs> 이게 약간 각질 제거 필링 느낌이에요. 필링을 먼저 해주시고 이게 수분 충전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열어서 도자기에 열세 번 펌핑을 해서 내장되어 있는 실리콘 브러쉬가 있어요. 이걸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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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주고 수분을 충전해준 다음에 이 세 번째가 수분 크림 같은 거거든요. 이 수분 크림을 발라주고 위에다가 시트지를 얹어요. 그런 식으로 하면 피부가 진짜 glazed처럼 광이 뽕뽕뽕 올라옵니다. 근데 얘는 한 이 주에 한 번 해주는데 얘는 필링 프로그램이라서 많이는 해주시면 안 돼요. 딱 에스테틱 효과를 느낄 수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은 우리가 관리가 끝나면은 팩을 하잖아요. 제가 추천드리는 팩이 제가 다 써가지고 하나 더 시켰는데 클렌저예요. 언제 좋냐? 지금 같은 여름철에 진짜 좋은 제품입니다. 이게 팩 클렌저니까 아침에 써주면 전 좋은 것 같아요. 이런 팩 클렌저를 아침에 올려놓고 얼굴에 열감을 내려주고 메이크업 전에 올려놓은 상태에서 있다가 눈썹 정리 있죠? 우리 눈썹 정리도 되게 많이 해야 되잖아요. 정리를 하면 돼요. 그냥 팩 올려놓은 상태로. 그리고 씻어주면 됩니다. 이게 피부 열감 낮추는 거라 아침에 쓰기 진짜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밤에는 뭐가 좋냐? 저는 밤에 추천드리는 제품은 어쨌든 제가 지금 이렇게 좋은 앰플을 발랐잖아요. 이렇게 저녁에 써주는 팩은 뭐가 있냐? 랩핑 마스크를 많이 쓰는데 이 제품이랑 이 제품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 제품은 어, 붙이고 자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잘 떼어져요. 되게 주르릉 이렇게 잘 떼어져가지고 많이 쓰는 제품이고, 얘는 나이트 랩핑 마스크라서 밤에 그냥 우리가 지금 이렇게 앰플로 관리를 해줬잖아요. 이 영양이 밤에 수분이 막 날아가지 않게 랩핑 마스크로 착 밀착을 해주는 겁니다. 근데 얘가 솔직히 떼기도 귀찮고 해가지고 제가 좀 귀차니즘이 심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너무 심각하게 뒤집어졌다 하면 꼭 이 제품 쓰고 이 기기를 쓰고 무조건 이 랩핑 마스크를 위에다 덮어줬어요. 근데 그러면 다음날 피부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에스테틱 갔다 온 직후랑 똑같아, 진짜로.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길게 하면 재미없으니까 압축해서 콩주들한테 꼭 전달하고 싶은 내용만 가져왔거든요. 콩주들 진짜 피부과에 이렇게 몇천 쓰지 않아도, 몇백 몇천 쓰지 않아도 이렇게만 꾸준히 해주시면은 피부는 충분히 좋아질 수 있어요. 저도 꾸준히 관리하면서 피부 결이랑 이런 탄력 이런 게 진짜 달라졌고, 알죠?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오늘 루틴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저는 또 다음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